어, 상대 ladder D고요. 상대 ladder D입니다. 저랑 등급은 똑같습니다. 본진 플레이로 이기기 오만원 밑짜리 미션입니다. 이거 솔직히 요거는 시청자분들 미션이 워낙에 큰 거라서 요거는 빡겜 갈게요. 인정하십니까 시청자분들? 요거는 좀 빡겜 받겠습니다 시청자분들. 요거는 미션이 워낙에 큰 거기 때문에 오만원짜리 미션이기 때문에 요거는 진짜 빡겜 좀 갈게요 시청자분들. 예, 요거는 진짜 인정해 주십시오 시청자분들. 요거 말, 말빨 타고 지금 장난칠 때가 아니거든요. 요거는 요거 진짜 인정입니다. 인정. 요거는 좀 인정해 주세요. 요건 좀 빡셀 것 같습니다. 느낌이. 본진 플레이이기 때문에 막히면 끝나거든요. 첫 번째, 첫 번째 공격이 막히면 끝나 사실상. 요거 살짝 빡, 빡겜 갑니다. 너무나 큰, 큰 미션입니다. 오만원짜리이기 때문에 이건 되게 파괴력이 있어요. 상대는 ladder D고요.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아씨 뭐야? 아씨 자대 뻔했다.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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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y life for Aiur. My life for Aiur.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I long for combat. Thus I serve. Go, Thus I serve. For Adun. Honor guide me. She house. What calls. Go,
리안기 양님 이천 개 정말 감사합니다. 기효님 저 성우지망생인데 기효님 방송 보고 많은 감정 얻고 있습니다. 좋은 방송 감사드립니다.
아이씨.
She house. She house. Honor guide me. She house.
아!
I long for combat. What calls. Honor guide me. Thus I serve. I long for combat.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My life for Aiur. She house. She house. My life for Aiur. She house. She house. She house. Thus I serve. Honor guide me.
양기양님 이천 원 후원 감사드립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Calls. Thus I serve. My life for Aiur. What calls. She house. What calls. You must construct additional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I long for combat. For Adun. Isasu. I long for combat. Isasu. I long for combat. Isasu. What calls. Honor guide me. What calls. Honor guide me. What calls. Isasu. For Adun. Isasu. She house. Isasu. I long for combat. Honor guide me. Go. I long for combat. Isasu. My life for Aiur. What now calls? Thus I serve. What now calls? Isasu. Isasu. I long for combat. She house. Isasu. Thus I serve. I long for combat. My life for Aiur. What now calls? She house. Honor guide me. Thus I serve. I long for combat.
You have not enough
My life for Aiur.
Your warriors
I long for combat. I long for combat. Go, Gola. What now calls? She house. What now calls? She house. I long for combat. She house. I long for combat. I long for combat. Isasu. What now calls? What now calls? Honor guide me. My life for Aiur. Honor guide me. What now calls? I long for combat. My life for Aiur. Isasu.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What now calls? She house.
아!
Not enough minerals. I long for combat. I long for combat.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Good reason, can't find hope to believe in.
팩트 한 가지 말씀드립니까? 시청자분 팩트 말씀드립니다. 방금 자객이에요. 방금 자객. 그러니까 오만 원을 먹이려고 한 게 아니라 두드려 패려고 들어왔다가 두드려 패려고 들어왔다가 상황이 여의치 않으니까 상황이 여의치 않으니까 지, 지는 상황이 돼버렸으니까 뜬금포로 이렇게 하는 겁니다. 방금 막말로 자객으로 왔다가 자객으로 왔다가 상황이 여의치 않고 지는 상황이 되니까 저런 식으로 저따구로 말하는 건데 그건 아니지 않습니까?
안, 야 마제님 백 개 정말 감사합니다.
이게 어떻게 막말로 자객으로 왔다가 두드려 패려고 왔다가 자기가 지는 상황이 됐어. 저딴 식으로 말하는 거 아닙니까 저거? 예? 이거는 인정해야 될 건 인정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막말로. 예? 중요한 건 뭐냐면, 중요한 거 말씀드릴게요. 저번에도 이런 새끼 있었습니다. 저번에도 이런 새끼 있었어요. 교빡인데, 교빡인데 저 이기, 이겨 먹으려고 미션 성공 못하게 만들려고 존나 빡세게 한 이후에 다 진 다음에 마지막에 채팅 친 사람이 있었어요. 저번에도, 저번에도 그런 사람 있었다니까. 농담 아니고. 방금도 똑같은 거예요. 방금 저글링 컨트롤 보셨잖아요, 시청자분들. 방금도 나 이겨 먹으려고 나 미션 그냥 못 먹게 하려고 했다가 최선을 다했다가 상황이 여의치 않게 흘러가니까 방금 이런 식으로 엿대보라고 한 겁니다. 이거는 진짜 주작도 아니고 이거 있는 그대로 실화입니다, 시청자분들. 예? 이거 있는 그대로 실화예요. 진짜 농담 아니고 저 양심껏 합니다. 진짜 농담 아니고요. 시청자분들 저 팩트충인 거 아시죠? 진짜 저 팩트충인 거 아시죠? 저는 팩트 말고는 말 안 합니다. 제가 만약에 진짜 양심에 찔리는 짓 하잖아요? 안 받습니다. 아예 그냥 대놓고 쏘지 말라 그래요. 제 양심의 가책 때문에, 제 양심의 가책 때문에 아예 쏘지 말라 그럽니다. 제가 쏘려고 해도 쏘지 말라 그러는 사람이, 제가 소신과 주관이 워낙에 또렷한 사람이라서 저번에도, 저번에도 방금 같은 새끼 있었습니다. 몰래 다크 싸가지고 저를 갖다가 악의 구렁텅이까지 완전 반병신 거의 지지 그로기 직전까지 몰고 갔던 새끼가 한 명 있었어요. 토스전에서. 저번에도 한 명 있었습니다. 근데 그 새끼가 게임 끝날 때 제가 역전한 거예요. 상황을 역전을 시켰어. 그리고 나서 갑자기 태세 변환. 완전 교빡인 척, 나를 위해준 척 하면서 채팅 쳤어요. 농담 아니고. 그래갖고 그때도 어 미션 붕 쏘셨거든요. 진짜 농담 아니고. 이런, 그런 일이 있었어요. 진짜 농담 아니고. 예. 어찌됐건 중요한 것은 뭐냐면, 이거는 솔직히 어, 미션 걸으신 분의 판단이었는데 어, 박민기 님께 어, 진심 한 번 더 진심으로 어려운 결정 하셨을 것 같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애매할 수도 있는 부분도 분명히 있을 수도 있는데 충신인 척, 교빡인 척 하면서 저런 식으로 뒤통수 까고, 방금 만약에 만약에 제가 지는 상황이 나왔죠. 제가 pylon이 날아가거나 probe가 존나 미칠듯이 터지거나 조금이라도 칼 타이밍 러시가 제대로 군데군데 적재, 적재적소의 sunken을 깨지 못하는 상황이 발생이 됐다면은 제가 경기 졌을 겁니다. 근데 만약에 그런 상황이 됐으면 제가 지지치고 게임을 나가게 되는 상황이겠죠. 쟤는 절대로 어 방금도 보셨겠지만 절대로 교빡인 척하면서 져주려고 이렇게 플레이를 한 게 아니에요. 진짜 농담, 이거 진짜 실화입니다. 리플 한번 볼까요? 막말로. 예? 리플 한번 봅니까? 진짜 농담 아니고 적폐청산 합니다. 잘 보세요. 안검사 출동합니다. 드론 나눈 거 보세요. 보이세요? 예, 드론, 시청자분들 지금 필사적으로 드론 나눈 거 보이세요? 지금 저거? 필사적으로 드론 나눴죠? 한치 오차 없이. 지금 보이시죠? 자, 소름. 종족 뭐예요? 제 종족 알고, 제 종족 알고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제 종족 알고. 일부러 의심 안 사게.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일부러 자기가 시청자가 아닌 척해서 시청자가 아닌 척해서 저를 이겨서 미션을 갖다가 빠그러뜨리려고 저런 식으로 한 겁니다. 시청자가 아닌 척해서 저를 이겨서 미션을 갖다가 무력화를 시키려고 저렇게 한 거예요. 자, 한번 보죠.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밑밥, 밑밥을 깐 거예요. 밑, 밑밥을 깐 겁니다. 쉽게 말하면. 자, 상대가 약간이라도 저를 봐준 흔적이 있는지를 지금 체크하는 겁니다. 시청자분들. 다른 게 아니라 상대가 저를 약간이라도 봐주려고 했던 흔적이 있는지.
권철님 오천 개 정말 감사합니다. 안검사 십인병 물결표 물결표 물결표.
아사 권철님께서 오천원 후원 감사드립니다. 안검사 그것은 막말로 십인정이야! 정말 감사드립니다. 자, 상대가 저를 봐주려고 했던 흔적이 만약에 조금이라도 보인다면 저는 박민기님께 정말로 죽을 죄를 진 겁니다. 제가. 자, 드론 완벽한 타이밍 찍었죠. 지금 에이피엠이 저거가 지금 삼백오십 대까지 올라갑니다. 삼백오십까지 올라. 자, spawning pool 바로 타이트하게 짓죠. 약간의 조금의 여러분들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 저그 에이피엠이 삼백오십 대까지 올라갔다가 약간의 조금의 지금 어 둔탁한 움직임이 없어요. 채, 최적화로 지금 빠르게 빠르게 생산을 하고 있는 중이에요. 지금 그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죠? 드론으로 정찰까지 와서 two gate를 확인했죠. 막말로 져줄 거였다. 막말로 진짜 시청자분들 진짜 막말로 이 사람이 얘가 만약에 져줄 거였다라고 싶으면은 지금 그 뭐고 이거 hatchery 다 펴져가잖아요. 이걸 hatchery 취소를 안 합니다.
이거 hatchery를 취소를 안 해요. 진짜로 져줄 거였으면 드론이 두 마리 더 나와서 sunken을 갖다 두 개씩을 받고 팔링을 뽑아서 여기서 막으려고 했을 거예요. 진짜로 져주려고 했으면. 근데 지금 어 제가 probe가 두 마리 나온 걸 보고 이기려고 이기려고 본진에 sunken 받고 two hatchery 늘리고 발업 저글링을 찍는 최고의 플레이를 하죠. 이게 왜 최고의 플레이냐? 이 저글링이 나가게 되면 최고의 플레이가 되거든요. 지금 보시다시피 이 저글링이 나간 상황이 됐기 때문에 최고의 플레이가 된 거예요. 결과론적으로. 이게 만약에 못 나갔으면 최악인데 나갔기 때문에 지금 최고의 상황이 된 거거든요. 이때 안기효 판단합니다. 사질럿으로 바로 sunken one sunken 이거 깨러 갑니다. 판단을 바로 해버린 거예요. 자, 상대 양방 컨트롤하고 바로 바로 지금 어 도, 돌아오고 있죠. 드론 무빙. 방금 제가 너무나 너무나 아트한 타이밍에 아트한 너무나 아트한 타이밍이 지금 왔기 때문에 상대가 막지를 못한 겁니다. 이거 솔직히 여기 막말로 너무나 아트한 타이밍에 왔어. 바로 찍었고요. sunken 하나 더 막고 있고 상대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한 거예요. 진짜 진지하게. 너무나도 너무나도 강력한 타이밍에 사질럿이 찔렀기 때문에 상대가 아까 계산 계산상에 없던 피해를 본 겁니다. 방금 경기가 기가 막힌 타이밍에 들어온 밀치기 했죠. 자, 이 시점
정영훈님 이천 개 정말 감사합니다. 인정합니다. 녹방보다 생방보니 너무 좋아요.
죽일 듯이 달, 시청자분들 보이십니까? 죽일 듯이 달려들면서 입구 쪽 드론 튕기가 이거 보이십니까 시청자분들? 얘 사람 죽이려 그런다니까? 드론 튕구기까지 했어. 밖에 나가는 거 심지어는 드론. 아자! 정용훈님께서 이천 원 후원 감사드립니다. 녹방보다 생방보다 더 조, 너무 좋아요. 허, 저매야 정말 감사드립니다. 저글링 컨트롤 보, 시청자분 보이십니까 이거? 실화니? 지금 저글링 컨트롤 시청자분 보시면 아시다시피 혼신의 힘을 지금 다 담고 있어요. 제가 이거 지금 진짜 집중해가지고 zealot 컨트롤을 하는데도 불구하고 이 정도로 뚫어냈다. 이거는 얘가 지금 진짜 집중을 하고 있다는 거거든요. 상대 저그가. 그거는 절대 부정할 수 없습니다. 시청자분들. 여기다가 몰래 멀티 먹으려는 움직임까지 가지고 있다는 거. 이거 자체만으로도 얘는 지금 이기려고 지금 작정한 겁니다. 이렇게 두들, 두들기면서 시청자분들 요렇게 두들기면서 여기 멀티를 먹으려고 했던 건데, 근데 제가 피해를 많이 줬잖아요. 가난하게 만들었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다 hatchery를 지을 수 없었던 거예요. 진짜로 진지하게. 이 드론은 지려고 여기 가 있었던 게 아니라 피해를 갖다가 어 계속 제가 압박을 갖다가 가난하게 주지 않았으면 여기 hatchery를 이미 폈을 겁니다. 이미. 근데 피지 못하게 제가 가난하게 공격을 계속 들어간 거죠. zealot 소모해주면서. 이것은 막말로 씹인정입니다.
질러 뽑고 있죠. 만약에 만약에 보세요, 시청자분들. 자, 보세요. 만약에 만약에 여기서 이렇게 뚫렸잖아요. 이거 제가 졌어요. 이, 이게 만약에 가볍게 뚫렸잖아요. 제가 질 수 있었습니다. 진짜 진심으로 말씀드려서 요게 가볍게 가볍게 뚫리고 그 다음에 저글링이 쑥 쌩까가지고 본질적으로 휘두르면서 막 몰래 멀티 먹고 이런 추잡한 경기가 나왔으면 질 수도 있었어요, 진짜. 그러나 여기서 농성이 벌어지면서 이게 좀 쉽게 뚫렸으면은 저글링이 나왔을 텐데 쉽게 뚫리지 않는 바람에 쉽게 뚫리지 않는 바람에 저글링이 나오지 못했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발업 저글링, 아, 발업 질러까지 타이밍을 줬고 거기서 게임 터진 거죠. 음. 얘, 얘 에이피엠 보세요, 시청자분들. 얘 에이피엠 봐봐. 이게 봐주려고 하는 움직임인지 이기려고 죽을 또 상동하는 건지 보면 아실 겁니다. 막말로. 그래놓고 개소름 돋습니다. 마지막 보세요. 존나 빡세게 해놓고 마지막에 진짜 개 소시오패스. 마치 마치 지가 나를 위해서 오만원 미션을 마치 떠먹여줬다는 식으로 말하는 거 채팅 보세요, 시청자분들. 진짜 개소름 돋습니다. 이 드론 보입니까? 컨트롤? 드론 컨트롤 보이십니까 이거? 악착같이 막으려고 막는 거 이거? 진짜 노, 진짜 농담 아니고 옆에 있으면 얘 깃방맹이한테 맞았습니다. 진짜로. 이게 뭐냐면 저를 욕먹이려는 거예요. 만약에 만약에 시청자분들 만약에 만약에 얘가 정말 교빡이었다. 만약에 얘가 정말 나를 위해서 오백 개 미션을 먹이려고 했었다. 저런 채팅 안 치고 나갔어야 됩니다. 제 말 틀렸습니까? 저를 엿먹이려고 한 새끼예요. 제 말 틀렸습니까? 저를 먹이려고 했으면 저런 채팅 치면 안 되죠. 교빡이라면. 맞습니까? 예? 막말로 개질어버려.